성경과 꾸란은 죄와 구원 개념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죄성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십자가와 은혜로 구원을 전합니다. 꾸란은 선행과 율법 준수를 통해 의를 얻는 방식을 강조합니다. 성경은 은혜로 구원을 받음을 보여주며 꾸란은 순종과 행위로 의를 중요시 여깁니다. 경전 구성도 다릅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 총 66권으로 인물과 사건 중심, 꾸란은 114장으로 법과 명령 중심입니다. 또한 성경은 다국어 번역이 가능하지만 꾸란은 아랍어 원문만이 진본으로 인정됩니다. 요약하면 성경은 사랑에서 관계로, 관계에서 은혜로, 은혜에서 구원으로 이어지며 꾸란은 복종에서 율법으로, 율법에서 행위로, 행위에서 심판으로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두 경전 모두 하나님을 향하지만 접근 방식과 신앙의 핵심은 서로 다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하나님과 경전 이해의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